오늘 구걸도 수고하셨습니다.
김 매니저, 이거 혹시 강물이야?
네요. 네, 한강에서 퍼왔어요.
나 바닷물밖에 안 본 거 몰라?
아, 맞다.
그렇게라도 염분 섭취해야 된다고.
근처 횟집 수족관에서 물 퍼올까요?
됐어.
오빠!
형, 사생팬들 또 왔어요.
이번에 에버랜드 생방 잘 봤어요.
에버랜드 생방?
에버랜드에서 생닭 먹방 하셨잖아요.
사건 반장했던 거 봤구나.
화장이 건조된 생닭을 어떻게 먹을 생각을 했어요?
일주일 굶잖아? 눈에 뵈는 거 없다.
아, 진짜 볼품없어.
오빠, 저 사인 좀 해주세요.
맨입으로?
와, 졸라 그지같아. 와, 사인도 진짜 그지 같아.
저희 사진도 찍어주시면 안 돼요?
저희 형 초상권 있어서 사진 찍으려면 세컨 하나 주셔야 돼요.
매니저까지 쌍도 거지 같아.
아, 어깨 닿았어. 개찝찝해.
찌린내 진짜 레전드.
자, 이제 돌아가서 공부해. 오빠처럼 되지 말고.
안 그래도 오늘 오빠 보고 정신 바짝 차리게 됐어요.
가끔 공부하기 싫을 때 또 찾아올게요.
그땐 빈손으로 오지 말고 급식이라도 좀 챙겨와.
네,
네, 비티에스 오빠.
근데 내가 왜 비티에스야?
비티에스, 배고픔 티내는 새끼.